1적구, 2적구잖아요. 그러면 좌측을 주고 플러스 마이너스로 하면은 플러스를 주고 여기 잘못 치면은 공이 이렇게 미끄러져 나가요. 얘가 맞히기 어렵다는 거죠. 근데 자신있어 한번 쳐요. 근데 점수 약하신 분들은 이 계산하는 방법만이라도 좀 이해를 해놓으시면은 정말 좋다라는 거죠. 근데 2적구가 이렇게 떠 있잖아요. 공 하나가 이렇게 빠져나가지 않을 정도로만, 자, 이 정도만 이제 맞고 무조건 나가잖아요. 그러면 이 공을 어디를 주든 간에 다 맞아요. 근데 이적구가 이렇게 붙어 있다면 일로 빠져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설명을 드린다면 수구로 1적구를 맞히는 게 아니라 쿠션을 먼저 쳐서, 그래서 이 공을 바라봤을 때 여기가 앞선, 여기가 끝선, 그러면 중간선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공중앙.
예. 이 1적구의 딱 중심에다가 요 포인트를 갖다 맞춰놓은 거예요. 그리고 공 2개 반 정도 거리예요. 요 쿠션 날에서부터. 그러면 이 공은 마이너스 역회전, 이 포인트를 바라보면서 여기가 끝선의 위치니까 여기를 보고 치셔도 맞아요. 그래서 그냥 대충 이해 좀 시켜드린다면, 원래도 대충 설명해도 안 되지만 빨리 이기지 마시라고 요 포인트를 바라보면서 마이너스 1시를 주고 밀어치기를 해서 맞춰보세요. 그러면 일단 이렇게 편하게 맞아요. 근데 다음 공도 이쁘진 않지만 그래도 편하게 맞추는 걸 설명을 드린 거고, 그러면 요번에는 한 칸 더 내려갔어요. 한 칸 더 내려간 상태에서 1.5포인트 2적구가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세 공은 이렇게 일자로 해놓고 간격도 이렇게 하나 정도 조금 넘어가는 느낌에 내 수구를 갖다 세워놓고 거리를 한번 보자고요. 하나, 둘, 손가락 두 개, 이런 느낌. 그리고 얘는 1.5포인트라고 했으니까 여기. 그러면 점점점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여기서 시작해도 하나 맞추는 건 편하게 맞춰요. 근데 가장 이쁘게 모을 수 있는 구역이 여기보다는 여기 근처예요. 한번 보시자고요.
자, 똑같은 방법으로 치시는 거예요. 1시에다가 내가 이렇게 밀어서, 뭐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아까보다 조금 낫죠? 자, 요번에는 내가 말한 대로 요 30포인트라고 하면은 1.5포인트, 그 다음에 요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수구 자리 하나, 둘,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쭉 타고 내려가는 거죠. 네. 어느 정도는 하나 맞추는 걸로 가고 조금 편안한 모아치기 각은 어디냐, 그걸 한번 찾아보시라는 거예요. 자, 다시 수구로 쿠션을 먼저 쳐서 똑같은 방법으로 쳐보세요. 약간 더 이렇게 좀 밀어치는 맛이 좀 있으셔야 돼요. 자, 지금 공 보시면은 지금 공이 제일 낫죠. 어떻게 보면은 지금도 조금 느낌이 셀 수는 있었지만 그래도 자꾸 이렇게 다양하게 칸수별로 그대로 내려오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1.5포인트 또 내려갔죠? 하나, 둘, 셋, 지금 네 번째, 다섯 번째. 자, 이 공도 마찬가지로 얘를 바라보고 치시는 거예요. 근데 약간 느낌상 상단을 주면은, 쿠션 먼저 치면서 상단을 주면 뭐가 된다 그래요? 끌림이 된다 그러잖아요. 끌림. 그 끌림을 약간 여기다가 쓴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요번에는 1시를 아니고 2시나 2시 반 정도를 주고 한번 쳐볼게요. 그렇게 한 이유는 여기서는 그래야 조금 1적구가 이쪽, 2적구 쪽으로 어느 정도 유도가 되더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요번에 코너 정도 이렇게 좀 너무 붙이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떼볼게요. 그리고 이 방법대로 쭉 내려오다가 여기서만큼은 하나, 두 개로만 합치자고. 두 개. 두 개에다가 이렇게 일자로 해놓고, 당구장에서 쓰는 말이 뭐예요? 뭐 빨랫줄, 일용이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면서 보시고, 요번에는 이 공을 이렇게 갔다가 오게 하려면은 이렇게 입사각이 돼서 반사각이 되려면 각 잡기가 되게 힘들어요, 이 공은. 그래서 제가 거리를 두 개만 놓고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느낌이 상단도 괜찮지만 하단 느낌, 중하단 그런 식으로 한번 쳐볼게요. 얘는 좀 1적구가 이렇게 2적구로 모으기가 쉽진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속도를 내면서 약간 중하단을 주면서 한번 쳐볼게요. 안 맞네요. 이 공은 이제 절로 오게끔 하고 있는데 다시.
역회전 중하단이죠?
네. 아, 플러스 상관없어요. 맞히는 거는 지금은 상관없어요. 그냥 맞히면 다 맞아요. 근데 내가 여기 어디를 맞춰주냐가 중요한 거죠. 그리고 속도도 중요한 거고요. 네. 잘 나가다가 요선이 끊겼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얘가 만약에 이렇게 떠 있으면은 더 쉽죠. 근데 조금 더 붙어있는 느낌으로 계속 했기 때문에 그렇게만 좀 봐주시고, 그리고 지금 얘를 바라보면서 쳤어야 되는데 조금 더 밑을 치니까 얘가 안 맞는 거예요. 얘는 유도하기는 좀 편하지만, 그래서 그게 좀 어려운 거예요. 자, 이제 아이고, 이거 진작에 이렇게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자, 지금도 여기를 치는 것보다는 입사각, 반사각 안 맞으면 수비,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쭉 내려가면서부터 어느 구간이 그래도 이 역회전을 주고 치는 방법이 좋았는지 한번 잘 한번 보셨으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이 공하고 이 공하고 중심 따져보고 저기를 회전 없이 한번 이렇게 쳐보셔봐요. 안 맞으면 뭐예요? 제가 수비라고 그랬잖아요. 안 맞으면 수비. 그리고 이제 요 공을 이렇게 한번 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과연 요게 가장 편안한 공인데 모아치기가, 그러면 이 공은 이거 말고는 없다고는 얘기를 했는데요. 점수가 있는 분들은 비껴치기도 할 수 있어요. 비껴치기도.
엄청 얇게 하면
그쵸? 가장 얇은 두께에다가,
4시 반 정도 이렇게 제가 최대한 맥시멈.
그쵸? 포팁을 치셔야 돼. 그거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저기서 조금 헤맸네요. 네, 잘 나가다가. 근데 뭐, 저도 사람인지라, 네, 자, 보세요.
저녁 때는 피곤하니까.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가장 얇은 두께로 4시 반, 4시 그 사이는 무조건 주셔야 돼. 그리고 아주 소리 안 나게 이렇게 치셔야 이 공을 칠 수가 있는 거예요.
쉬어.
그리고 지금 어떻게 치셔야 돼?
그렇지.
노치기, 제가 이제 옛날 당구장 말로 다이오시라고 그랬잖아요. 일본 말로 다이오시. 그러니까 쿠션 밀어치기라고 해도 되겠죠? 예. 그러면 여기서 얘를 이렇게 두껍게 친다고 생각하면서 밀어치기를 하셔야 돼. 자, 그래서 조금 치는 것까지 약간 보여드렸는데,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갖고 한 칸 한 칸씩 내려가면서 했는데 어떻게 지금 이해가 좀 되셨습니까?
예.
예. 나중에 이제 이런 공이 쓰면은 그냥 연습도 안 하고 치시면 안 된다는 거지. 꼭 연습만이 살 길이에요. 연습만이.
그러니까 이 일직선, 사선 일직선에 있을 때 일적구의 중앙이나 약간 우측으로, 그러니까 약간 두껍게 이 일직선을 연결한 프레임 포인트를 보고 친다는 거죠.
네.
이게 레일 포인트가 아니고 여기 아니, 그러니까 여기 아니라 여기를 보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여기를 쳐야 되는 거지.
이게 아니라, 그쵸.
그러니까 잘못하면 여기를 칠 수도 있잖아, 사람들이.
자, 그러면 이제 이 설명을, 그렇죠.
얇게 치면 이렇게 빠져나가 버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럴 때 가끔씩 이런 말도 해요. 우리가 시스템을 칠 때 포인트 계산법을 치니까 포인트 바라보고 치잖아요. 그래서 꼭 그런 식으로 계산하면서 치시라는 거지. 얘를 바라보면서 치면 여기잖아요. 그러면 여기하고 얼추 비슷해요. 그럼 두께를 얘를 조금 더 얇게 맞을 수 있고 조금 더 두껍게 맞을 수 있고, 그 오차는 내가 정확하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그런 말 하잖아요. 절반 제대로 치는 사람 별로 없다고. 그 근사치를 치는 거지. 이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어차피 공이 이게 65mm니까 여기를 맞으든 여기를 맞으든 65mm만큼 오차는 허용이 되는 거 아니야.
네. <laughs> 그렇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뭐예요? 속도.
예.
자, 그러면 박혜인 한번 쳐보셔봐요, 이거. 한시를 주고. 예.
속도도 사실 이게 중요하고 딱 스트로크가 중요한데 우리는 좀 배우는 중이라 수련생이라.
그렇죠, 그렇죠. 이제 이 쉽게 치는 어떤 요령은 알려드렸는데 이제 실제로 한번 쳐보시라는 거지. 여기를 바라보면서 밀어치기 느낌으로 한번 해보세요.
이게 약한 거예요. 이게 이제 뭐냐면은 아까 여기서 내가 심 조절하는 거 봤단 말이에요.
얇은 게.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박혜님하고 나하고는 이제 뭐가 틀린 거예요. 뭐가.
이게 좀 빵 쳐야 되네.
약간 지금보다도 조금 더 이렇게 시원한 느낌으로 치셔야 돼. 그래서 일단 한번 맞춰보고 나서 아, 요거보단 조금 더 약하면 되겠구나. 그러면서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속도는 한 번에 내가 알려드릴 수가 없다고 그러잖아요.
쳐봐요.
그 전까지 뭐 5가지 법이 뭐예요? 두께, 높낮이 당점, 상단, 중상단, 중단, 중하단, 하단. 그 다음에 그럼 위치가 어디다 그러면 몇 시에 몇 팁. 네 번째가 타법, 다섯 번째가 스피드인데 이거는 이제 쳐보시면 안다는 거죠. 자, 한 번 더 시원하게 쳐보세요.
이거 완전히 밀려버린 거지, 지금.
예, 좀 더 시원하게 미셔야 돼. 자, 보세요.
조금 더 밀었는데,
지금요, 요 바닥에다 내가 표시를 해놨어요. 여기 표시해놨다고요. 여기도 표시해놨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박사님이 지금 두 번을 치셨는데 두 번 다 못 맞추셨어. 자, 마지막 한 번 더.
마지막 한 번 더.
예.
시도는 계속 해야 되니까.
최님도 도전 한번 해보시던가. 제가 영상을 올린다라도 머리만 보이시니까 <laughs> 괜찮을 거예요. 얇아요, 얇어.
또 얇네.
지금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아, 이게 한시를 주면서 그 저기를 이렇게 하니까 그만큼 되네.
제가 좋아하세요?
자, 이걸로 쳐보세요. 예. 자, 김혜도 와서 도전 한번 해보셔. 예. 얘를 바라보면서 여기를 밀어치기 하듯이 시원하게 밀어치셔야 돼. 이렇게 맞네?
야, 뒤로 맞았어.
<laughs> 아, 어쨌든 맞았어요.
일단 맞았어. 맞긴 맞았어.
자, 두 번만 더 쳐보셔봐.
자,
예.
좀 더.
예? 더 좋아요?
다 나와 있던데.
아니요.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이렇게 쳐갖고 맞는 건 나는 얘를 쳐서 맞고 바로 맞아서 여기서 이렇게 어느 정도 이쁘게 서는데.
스피드가 좀 있어야 돼.
그렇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자, 이제 맞히셨어?
그러면 이제 저 무조건 이제 문제야. 자.
근데 너무 세죠? 자, 요번에 이제
알겠어.
요거보다는 조금만 더 약하게 되는데, 이 말이 어려운 거예요. 이 말이. 그래서 공 때리는 타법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아, 잘 치셨다.
오.
박수! 와, 이거 잘 치셨다.
죽여치기 기법을 대단하다.
대단하십니다. 자, 김혜님 도전. 자, 제 큐 오래간만에 쓰죠?
종추를 쓰니까 공이 다른가?
아, 그럼 박혜님 한 번 더 해. <laughs> 네.
자, 여기 요걸 바라보면서 이렇게 여기를 그냥 역회전을 한시 3T? 뭐 이런 느낌으로 시원하게 밀어서 쳐보세요. 밀어치기 하듯이. 약한 거예요. 지금 박혜님은 똑같이 치셨어 지금.
약해. 아까 똑같이 저거 친 거예요. 약간 시원한 느낌으로 쳐야지.
지금요. 지금 치시는 걸 보니까 이렇게 말을 해도 좀 되겠네요. 들어올 때는 처음에 겨냥할 때는 맞았는데 들어올 때 아니면 나갈 때 잘못 나가는 거예요. 네? 약간 이번에 이제 내가 매 눈으로 다시 한번 볼게요. 큐선을. 그리고 조금 밀고 가만히 계셔. 움직이지 마셔. 지금 이 공이 맞고 이렇게 갈 거니까 내가 조금 밀고 가만히 있어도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예요. 조금 더 시원하게.
그, 방금 뭐예요?
아니 뭐 이렇게도 쓰네. <laughs> 자, 지금 두 번째네요. 네, 한 번 더. 자, 마지막 한 번 더. 약간 끌렸네 진짜. 제가 아까 상관 주면 약간 끌림이 생긴다 그랬잖아요. 그럼 두 번째만 잘 치신 거예요. 자, 그러면 큐 잠깐 내려놓으시고 한 번만 쳐보셔.
그냥 이걸로 쳐야지, 그냥.
네.
이걸로 쳐야지.
<laughs> 아니 제 걸로 한번 쳐보시라고. 느낌이 조금 다를 수도 있으니까 한번 쳐보셔. 큐가 오른손이 좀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요.
오.
약간 수평으로 해주셔야 돼요. 수평으로. 수평으로 여기 포인트를 바라보면서. 지금도 들어 올리신단 말이야.
아, 그래?
네. 뒤에가 많이 들려요.
이게 들었나요?
자, 두 분 일로 오셔갖고 우리 박혜님 치시는 거 한번 보시면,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이 자체가 벌써 올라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아니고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지.
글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가니까 또 들어왔다가 이렇게 올렸다가 이렇게 가니까 안 된다는 거야, 내 말은. 지금도 들어 올리잖아요.
아, 그래요?
그쵸? 아, 내가 혼자만 보면 안 믿으셔.
아, 이거 아니, 좋은 지적이에요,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오른손을 좀 앞에 잡으세요.
이렇게
그립을 좀 앞에 잡으세요.
아, 그렇지. 똑바로, 똑바로.
그대로 빼셔. 지금도 드시잖아. 그쵸?
지금 들어요? 돼요?
예,
이렇게?
내가 혼자만 보면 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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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다 이 말이죠?
믿으신다니까? 자, 다시, 다시, 다시. 지금 안 되는 이유가 그런 거라는 거예요.
왜 안 되는지를 아셔야 돼. 너무 뒤로 잡으셔서 안 돼.
그래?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가서 여기를 더 이렇게 세워주는 거예요. 이 세 번째 손가락을 눕히지 말고 힘 빼세요. 죄송한데 조금 더 세워주셔서 상단으로 올려줘요.
한시 3단.
예. 그런 다음에 여기를 한번 치지 말고 보셔봐. 이대로 빼야 된다면 여기 보셔봐. 여기 이대로 빼야 된다면 이렇게 올라가. 예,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음,
내 말은.
그래?
그것만 지켜주시면 좀 시원하게 밀어보세요.
아,
또 올라가요.
네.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제 내가 그랬잖아요. 들어왔다 나갈 때 잘못 나가니까 공이 안 맞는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나 혼자만 봐서는 안 돼. 옆에서 누가 좀 봐주시면은,
그럼 이거 나중에 한번 교정을 하고 내가 한번 최대한 방식을 한번.
지금 너무 올라가 지금. 그쵸?
아, 그래요?
계속 올라가요, 계속.
계속 올라가요.
음.
중단이, 중단이.
아,
그러니까 원하는 대로 지금 이 공이 안 맞는 거예요.
이거 내가 몰랐네. 내 스트로크 자체가 이렇게 올라가는 줄은.
내려오시죠.
예.
그래서 내가 예전부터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뒤로 잡으시면 안 된다고. 그리고 자세가 잠깐만 뒤로 빠져서 보셔봐요. 지금 자세가 어떻게 하셨냐면은 이렇게 하시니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일로 와서 보세요. 일로 와서 보시면 이 왼발이 왜 중요하냐면 일반 분들이 이 테이블 밑에다가 발을 안에다가 이렇게 쑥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걸 안 집어넣으셔. 그러니까 여기가 닿으면은 불편할까봐 이게 안 닿으시는지 모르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 왼발이 이 테이블 여기서 끝나잖아요. 이 안으로 들어가셔야 돼. 여기까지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들어가야 돼, 발이. 그러면 여기서 스트레스가 어떻게 들어가냐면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예요. 왼발을. 예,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지금 이렇게 치신단 말이야. 아니면 애초부터 이렇게 들고 있어요. 그쵸? 이 안에다가 더 집어넣으셔. 이 안에다가 왼발을. 그리고 한 번만 시원하게 쳐보셔.
끝까지 중요한 줄 몰랐네. 그럼 이렇게 들어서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넣어주고.
왼발을 좀 더 집어넣으셔봐요.
그럼 이만큼 이렇게.
예. 그리고 얘를 들지 말고 그대로 빼서 그대로 집어넣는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뺐. 아, 됐어요.
그리고 쭉 밀어서 쳐봐. 이제 직접 맞았잖아요.
아, 예, 지금 안 떨어졌어요, 지금.
예? 자, 오히려 공도 이쁘게 서.
아.
그쵸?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잘 들어오신 거예요. 왜냐면 이런 걸 누가 지적을 잘 안 해준단 말이에요. 바깥에서 보시면. 그러니까 혼자 연습하시는 것도 좋지만 가끔은 이렇게 들어오셔갖고 왜 내가 이런 공 유튜브나 직접 강의도 많이 보고 듣고 배웠는데 왜 나는 공을 치면 안 맞을까? 그런 것도 한번 느껴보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질문 있는데요.
네네.
이게 일직선인 경우는 그렇게 되는데 또 항상 일직선이라고 하는 법도 없고 하나 빠지거나 이렇게 돼 있는 경우는.
네. 그거는 그냥 플러스 주고 쳐도 돼요. 그냥 얘는 느낌상에 대충만 주고 쳐도 들어가서 맞아요. 근데 공이 안 모이지. 그러니까 제 말은 지금 이
아, 여기 일로 빠져 있는 경우는.
뭐 치려고 그러니까 힘들지.
그때는 이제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빠져 있어요? 그러면 이제 뒤로 치는 것도 되고.
아, 예.
아니죠. 뒤로 빠졌다고 해서 꼭 굳이 여기를 칠 필요는 없어요. 똑같은 방식을 쳐도 돼요. 얘가 여기만 아니면은 상관없어요. 여기서 이만큼 움직이는 거는, 자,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내가 여기서 그대로 빼갖고 내가 이렇게 밀어서 치셔도 왜 안 돼? 예? 이 정도는 치셔야 된다는 거죠, 제 말은. 그래서 잠깐 한 분당 세 번, 세 번. 또 우리 박회님은 자꾸 이 큐가 이렇게 가야 된다면, 이 높이로 가야 된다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치니까, 예?
교정을 좀 해줘야겠다.
아니면 이렇게 하다가도 올라갔다가 당구장 말로 뭐라 그래요? 삽질이라고 하잖아요. 삽질. 그런 말 들으시면 안 돼. 그래서 지금 이 방법을 아니면 제가 그동안에 뭐 이렇게 할 때마다 아니면 요 시간만큼이라도 우리 회원님들이 나오셔갖고 제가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씩 쳐보시면은 벌써 느낌이 다르잖아요. 느낌이. 아, 내가 그동안 얘를 이렇게 쳤는데 이 강사는 이렇게 치면 안 된다고 하네. 그리고 내 생각에는 큐가 이렇게 일자로 돼 있는데 자꾸 올라갔다네.
나는 그거 몰랐네, 나는.
그래서 내가 나 혼자만 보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인원이 예전에 작을 때는 한 번씩 나와서 이렇게 다 치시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유튜브 찍은 거를 가서 영상 찍은 거 유튜브에다 올리다 보니까 이제 나오기 싫다고 하시고. 근데 머리만 보이는데 무슨 상관이에요? 얼굴 안 보이면 괜찮지 않을까요? 라는 말도 제가 하잖아요.
아니, 아니, 한번 쳐야 돼, 이게.
그래서 예?
저기서 연습할 때는 잘 맞아. 근데 여기 가서 이렇게 그래도 사람있는 데서 공식적으로 치려고 하니까 잘 안 돼. 이게 연습 많이 쳐봐야 되겠더라고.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나와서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옛날에는 이렇게 삼각대 갖다 찍을 때는 다 나오니까 안 되지만 지금은 위에서 찍기 때문에 뭐 머리 나오는 거야 뭐. 그렇게 이해 좀 해보시고. 그러면 어떤 공이든 간에 한번 제가 설명드리고 보여드리고 또 한 번씩 나와서 이렇게 한 번씩 가끔 이런 기회가 있으시면은 어떤 교정도 또, 예? 제대로 좀 받을 수도 있으실 거고. 그리고 이제 나 혼자만 봐서는 안 된단 말이죠. 옆에서 누가 봐주셔야 정말 올라갔다는 말을
그,
근데 그거는 오른손을 너무 이렇게 뒤로 많이 내려가서 그런 거예요. 그립 위치가.
그럴 수도 있고.
그게 오히려 많은 거예요.
근데 이 거울 보고 아무도 이렇게 하는데 이거 뭐 안 움직이고 하는 것 같던데 내가 볼 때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근데 이 거울 보고 날마다.
안 그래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나는 아닌 것 같은데 옆에서 누가 봤을 때 어?
그렇지.
그 나 혼자만 봤으면 얘기를 안 해. 근데 두 분 보고 가서 한번 보시라 했잖아요. 그래서 설명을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내가 이 세 번째 손가락 브릿지 역할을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조금 내리면은 얘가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이 고무 쿠션 이 댕방 때문에 당구장 말로 이 댕방이라고 그러잖아요. 얘 때문에 자꾸 걸릴까봐 조금 올리는 것도 있어요. 약간. 근데 내가 이 브릿지 세 번째 이 손가락 역할만 좀 잘해주시면 여기서 빼가지고 내가 이렇게 밀어서 치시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약간 올릴 수도 있어요. 얘 때문에.
응.
얘가 약간 수비를 하니까.
그런 게 가니까.
그래서 조금씩 쳐보신 것도 있고 느낌도 좀 받으셨고, 아, 왜 안 되고 왜 되는지. 그리고 처음에는 무조건 시원하게 한번 쳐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부터 이제 속도를 찾는 거예요. 스피드를. 내가 여기다가 얼마큼, 그리고 큐를 이렇게 들어 올리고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나가야 된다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가고 막 이러면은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하신다 그러면은 그립 위치를 여기를 잡아야 된다 그러면 여기를 잡고 가시니까 여기까지 내가 빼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두 번째 손가락 안에까지 빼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자, 오늘 강의 내용이 어떠셨습니까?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들었습니다. 또 한번 배웠습니다.
오늘 뭐 잘못된 예를 내가 많이 보여줘가지고 보시는 분들이 아주 도움이 많이 됐어요.
<laughs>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예. 강사님이 잘 치는 것만 보면은 다 치는 줄 알아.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질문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이런저런 질문. 질문 없으세요?
좋습니다.
도교님도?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